자, 다음은 아주 귀한 손님, 의미 있는 우리 영화 한 편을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작년 12월에 있었던 서울 독립영화제에서 대상을 받은 작품인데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김군이란 영화 제작자인 강상우 감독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감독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근데 영화 제목이 굉장히 특이한 것 같아요. 김군.
네.
어떤 영화인가요?
저희 영화는 그 80년 5월 광주에서 촬영된 사진 속 청년의 행방을 추적하는 추적 다큐멘터리이고요.
네.
네.
그 사진 속 인물을 김군이라고 기억하신 광주 시민분의 증언에서 출발한 영화입니다.
네.
아,
지금까지 이제 다큐 영화들이 많이 나왔고 또 영화도 많이 나왔고, 예, 뭐 픽션이지만.
네. 네.
근데 좀 다른 의미로 김군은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어떤 점이 다른가요?
우선은 저희 영화를 만든 제작진이 모두 80년 5월 이후에 출생한 80년대생들이고 또
네.
음,
광주 바깥에 이제서 태어난 이제 외지인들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인데요.
네.
네.
그만큼 5.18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태에서 저희가 영화 작업을 시작을 했어요.
네.
음,
이제 모르는 상황에서 사진 속 단서들을 토대로 5.18에 참여한 시민군 선생님들을 만나서 그분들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5.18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아가는 과정을 영화로 기록했다는 점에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근데 사실 이 5.18을 경험하지 않는 세대에서는 이 5.18이 조금 무겁고 어두운 주제일 수 있는데 어떻게 관심을 갖고 영화를 제작하게 됐는지
네.
네.
그 점이 궁금하네요.
네, 저희도 원래 5.18 하면 되게 좀 엄숙하고 무거운 사건으로만 생각을 했었는데요.
네.
저희가 다른 기록 촬영을 통해서 알게 된 조선대 근처에서 세탁소를 하시는 주옥 선생님이 계시는데, 이제 선생님과 친해지게 되면서 선생님이 항쟁 당시에 이제 경험하셨던 이야기들을 들어 나가면서 조금 조금씩 5.18에 대해서 알게 됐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지금 화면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이제 광주 시민들께서 저렇게 증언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
이런 증언을 들으시면서도 기억에 남는 증언도 있었을 것 같고 또 여기에 담아내지 못했지만 좀 아깝게 생각하는 그런 증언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네. 저희가 원래 5.18 하면 이제 5.18 민주화운동이라는 말로 학교나 언론에서 많이 들어왔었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선생님들 말씀을 들으면서 당시에는 민주화라는 말도 알지도 못했다.
음,
네.
다만 이제 시민들이 죽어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계엄군들을 향해서 맞서 싸웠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고, 5.18이 어떤 되게 엄숙하고 무거운 어떤 문제의식이 아니라 정말 인간적인 어떤 동기에서 시작된 사건이었다는, 네,
음,
네.
새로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앞서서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뉴스피드에서도 나왔었습니다만은 외국인들, 뭐 프랑스라든가 다른 외국인들이 와서 또 5.18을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강 감독님이 이제 외지인의
네.
음,
시선으로 이제 광주를 바라보게 되는데 첫인상도 좀 궁금하고, 예.
네. 네.
광주에 대한 첫인상이요?
예.
네. <laughs>
5.18에 대한 첫인상도 예, 더 구체적으로 좀 들어보고 싶고요. 예.
광주에 대한 첫인상은 모든 어딜 가든 음식들이 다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아.
<laughs>
아, <laughs>
<laughs>
네, 그게 제일 큰 인상이었고요.
역시, 예. 네.
네.
5.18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저만 해도 되게 막막하고 무거운 이제 주제였는데 사진 속에 이제 5.18에 참여하신 선생님들은 다 10대나 20대 청년들로서 이제 참여를 하셨던 게 좀 되게 인상적이었고, 이제 지금의 저 나이보다도 훨씬 더 어린 나이 때 그런 엄청난 일을 맞닥뜨렸고,
네.
네.
그 열흘간의 기억 때문에 그 이후의 삶이 다 바뀌어져 버린 분들이 없기 때문에 네, 그런 게 좀 네, 인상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네.
첫인상은 그랬지만 이 김군 제작을 하시면서 많은 이야기도 듣고 아마 이제는 5.18에 대한 이미지나 조금 생각들이 달라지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은 어떠신가요?
네. 예전에는 되게 오래된 어떤 역사적인 사건으로만 생각을 했는데요.
네.
여전히 지금 생존자들이 살아 계시고 또 피해를 겪은 시민들이 계시는 어떤 현재 진행형의 어떤 사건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부분들이 많이 남아있는 네, 그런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인터뷰 또 증언을 이렇게 담아내시면서도 그분들이 아직도 아파하고 있다는 걸 좀 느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떠셨습니까?
네, 저희가 사실은 인터뷰 요청을 드리기 위해서 연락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 그분들에게 예전에 상처를 건드리고 아픔을 상기시키는 네, 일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여전히 네, 좀 많이 안타깝고 네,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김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스포일러까지는 아니더라도.
<laughs> 네.
네.
<laughs> 왜 김군으로 이렇게 타이틀을 잡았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우선은 2015년 5월에 저희가 작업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네, 꽤 오래전부터 작업을 하셨네요.
네, 이제 4년, 만 4년 전인데 그 무렵에 일베하고 이제 그 보수 논객 지만원 씨가 저희 영화 속 그 사진 속 인물에 대해서 광주의 어떤 5.18을 주도한 북한 특수군 600명 중에 1번 광수로 지목을 한 분이 그 사진 속 인물이었어요.
네. 네. 예.
네.
네, 근데 그 같은 무렵에 저희가 원래 알고 지냈던 주옥 선생님께서 5.18 기록관에 가셔서 그분의 사진을 봤는데 이 사람 동네에 살던 청년 김군이네라고 말씀을 저희한테 해주셔서 네, 그때부터 작업이 시작이 됐던 거라서 저희가 제목도 김군으로 네, 정했던 겁니다.
아. 그때에 그 증언을 해주신 분을 카메라에 담을 때에는 소름이 좀 쫙 돋았겠네요.
네. 네, 선생님도 사실 뭐 지만원 씨나 뭐 일베와 관련된 상황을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저희한테 되게 캐주얼하게 그냥 동네에 살던 청년 사진이 크게 걸려있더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거라서요.
네.
네, 이제 저희한테는 되게 이게 놀라운 일이었었죠. 네.
근데 이제 이 김군이 이름으로 불려지지 않고 그 어머니도 김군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부분이 약간 영화의 스포가 될 수 있어서 <laughs> 네, 좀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은 예.
극장에서 확인을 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내일 시사회고, 예, 그건 이제
네. 네.
네.
23일에 개봉하는 거잖아요.
네.
네.
예, 왜 김군으로 불릴 수밖에 없었는지 그건
네.
네.
극장에서 <laughs>
네,
네.
확인하시면.
영화에서 저희가 <laughs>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 감독님들의 전작들도 또 많은 주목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이번 작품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또 앞으로의 작품도 기대가 되는 것 같은데 혹시 계획 중이신 작품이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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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지난 4년간 김군 작업에만 <laughs> 매달리느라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는데요.
네.
네, 우선 김군 개봉을 잘 마무리하고, 네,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자, 이제 뭐 제작자, 뭐 감독으로서 김군을 통해서 어떤 면을 보여주려고 하셨는지도, 예, 궁금하네요.
네. 사실 그동안 5.18에 대해서 많은 어떤 책이나 영화들이 만들어졌는데 5.18에 직접 참여하신 시민군 선생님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을 수 있는 기회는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제작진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다기보다는 그 사건을 직접 경험하신 선생님들의 목소리를 직접 관객들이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영화를 통해서 마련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내일이 이제 시사회잖아요.
네.
특히 이제 광주에서의 시사회잖아요.
네.
많이 떨리지 않으십니까?
네, 이제 저희 영화 참여해 주신 선생님들이 네, 혼내실 것 같아서 <laughs> 네, 뭐 각오를 하고 네, 오랜만에 네, 네, 많이들 오실 거라서 네, 오랜만에 인사도 드리고
네. 내일 또 다 보러 오시겠네요, 그러면? 아.
네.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도 내일 시사회에 갈 건데 냉정하게 야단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김군을 이제 23일에 개봉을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 보시게 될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사실 이제 독립 다큐멘터리가 극장에서 많이 걸리기가 힘든 상황이라서요.
네.
네, 뭔가 영화관을 통해서 극장을 통해서 영화를 봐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고, 이제 저부터도 5.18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작업을 시작을 했었는데 그게 얼마나 피상적인지를 선생님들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깨달았었거든요. 그래서 관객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직접 선생님들의 목소리를 통해서 새로운 것들을 얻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 방면을 통해서 5.18의 실체적인 진실로 다가서야 되는데 그중에 한 가지 방법이 또 김군을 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예, 오늘 스튜디오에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